영광의 하나님은 무거움의 하나님이라 했죠. 하나님을 가장 무겁게 여기는 인생, 하나님을 중히 여기는 인생, 내가 존재하는 목적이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리는 것임을 기억하며 살아가는 인생은 반드시 참된 영광을 발견하게 될 줄 믿습니다. 엘리는 그러지 못했습니다. 홉니와 비느하스는 여호와를 아는 지식이 없었기 때문에 패악스러운 짓을 일삼으면서 결국은 멸망의 길로 달려가 버렸습니다. 하나님의 사람이 예언한 대로 그들은 비참한 죽음을 맞이하게 됩니다. 그리고 엘리 집안은 그 영광스러운 제사장의 직분을 모두 다 박탈당하게 될 것입니다. 요즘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고 계십니까? 내가 우선이고 내 자식이 우선이고 내 즐거움과 먹고 사는 일이 우선이고 하나님은 그저 뒷전에 모셔두고 계신 건 아닙니까? 여러분, 하나님을 중히 여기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. 하나님보다 다른 것을 중히 여기는 삶을 통해 도대체 여러분들이 발견하고 누리고자 하는 가치는 무엇입니까? 하나님보다 더 중히 여기는 그것을 통해서 여러분 도대체 무엇을 이루고 싶으십니까? 여러분들의 인생의 의미와 즐거움은 무엇입니까? 나를 존중히 여기는 자를 내가 존중히 여기리라. 이 말씀이 우리의 둔감해진 심령에 큰 울림을 줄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. 우리가 하나님을 무겁게 여길 때 나를 짓누르고 있는 인생의 무게가 가벼워질 것입니다. 우리가 하나님을 중히 여길 때 우리의 삶이 가벼워지고 자유와 평안이 여러분 삶에 임하게 될 줄 믿습니다. 하나님을 중히 여길 때, 그분을 경외하게 될 때 우리는 하나님이 하라고 하신 일에 집중할 수 있게 될 것입니다. 하나님이 하라 하신 일에 우리가 순종할 때 드러나는 것이 뭔지 아십니까? 바로 영광입니다. 우리 각자는 우리 주님께서 이 땅에 흩어 뿌리신 복음의 씨앗들입니다. 하나님을 여러분 깊이 경험하십시오. 그리스도를 아는 지식에서 자라가십시오. 하나님을 더 알기를 여러분 열망하십시오. 주님과 친밀한 교제를 가지시고 주님과 동행하는 삶의 영광스러움에 눈뜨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. 그렇게 함으로써 여러분 삶이 회복되는 거예요.
그때 우리는 하나님이 하라신 거룩한 사명을 중히 여길 수 있게 될 것입니다. 기쁨으로 순종할 수 있게 될 것입니다. 이러한 회복의 은혜가 우리 성광교회에 임할 수 있기를, 그래 우리 모두가 기쁨으로 하나님이 주신 사명을 감당하는 그러한 교회다운 교회로 세워져 나갈 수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.